사진 출처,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논쟁의 심화를 표현한 이미지 챗GPT 생성, 디지털 시대의 쌍방향 소통 창구로 각광받던 인터넷과 소셜미디어가 최근 심화되는 사회적 논쟁의 진원지로 지목되고 있다. 익명성과 알고리즘의 영향을 받은 온라인 공간은 이제 단순한 의견 교류의 장을 넘어 감정적 충돌과 사회적 분열을 낳는 전쟁터로 변모하고 있다. 익명성 자유인가 무기인가? 온라인 논쟁의 근본 원인 중 하나는 backslash backslash이다. 익명성은 사용자들에게 솔직한 의견 표현의 자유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무책임한 발언을 조장하기도 한다. 2020년 미국 대선 당시 트위터와 페이스북 등 주요 플랫폼에서는 극심한 정치적 대립이 벌어졌다. 사용자는 실명 대신 가상의 이름 뒤에 숨어 반대 진영에 대한 원색적인 비난과 허위 정보를 퍼뜨렸다. 이처럼 익명성은 비판이 아닌 공격의 도구로 활용되며 논쟁을 대화가 아닌 충돌로 바꾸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다. 알고리즘 공감 대신 편향을 키우다. 소셜미디어가 제공하는 알고리즘 기반 맞춤형 콘텐츠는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이다. 사용자 관심사에 기반한 콘텐츠 큐레이션은 정보 접근성을 높이는 동시에 극단적인 시각만을 강화하는 backslash backslash를 유발한다. 실제로 영국 backslash Brexit 쉼표 backslash 논쟁 당시 한 이용자는 특정 정치 성향의 콘텐츠만 접하며 상대의 의견에 대한 이해가 점차 사라졌다고 밝혔다. 이는 타인의 생각을 받아들일 여지를 좁히며 온라인 공간을 이분법적 대립구도로 몰아넣는 배경이 된다. 현실로 번진 논쟁 그 영향은 물음표 논쟁은 그 대표적인 사례다. COVID-19 백신 도입 당시 접종을 둘러싼 찬반 논쟁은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극단화되었다. 일부 사용자들은 백신에 대한 음모론과 잘못된 정보를 공유하며 불안을 조장했고 이로 인해 실제로 백신을 거부하는 사례가 증가했다. 이는 공공보건에 심각한 악영향을 끼쳤다. 기후변화를 둘러싼 논쟁도 마찬가지다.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주장조차 부정되며 일부는 이를 backslash 장된 정치 backslash 이라 폄하했다. 이런 갈등 속에서 과학적 사실이 왜곡되고 진지한 논의는 감정적인 말다툼으로 퇴색되었다. 온라인 논쟁 그 후유증은 개인에게도 지속적인 온라인 논쟁에 참여한 사용자들은 정신적 스트레스를 호소하고 있다.
한 이용자는 backslash 타인을 설득하거나 공격받는 경험이 반복되자 결국 SNS를 끊게 backslash 고 털어놓았다. 이는 사회 구성원 간의 소통 단절로 이어지고 온라인 커뮤니티의 다양성마저 위협받고 있다. 비판적 사고 교육의 중요성. 문제 해결을 위해 전문가들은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 강화를 제안한다. 정보의 진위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허위 정보의 확산을 막고 논쟁의 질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다. 초중등 교육과정에서 비판적 사고 중심의 커리큘럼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온다. 상호 존중의 문화 형성 또한 backslash 대화 backslash과 같은 공동체 중심의 노력이 요구된다. 타인의 의견을 무조건적인 반박의 대상으로 삼기보다는 경청과 공감을 기반으로 한 대화 문화가 자리 잡아야 한다는 것이다. 플랫폼의 책임 강화. 궁극적으로 소셜미디어 기업의 책임도 중요하다. 사용자 가이드라인을 명확히 하고 혐오 표현과 허위 정보에 대한 모니터링과 경고 시스템을 강화해야 한다. 나아가 AI 기반 콘텐츠 필터링 시스템 도입 등 기술적 대응도 고려할 시점이다. 논쟁은 악이 아니다. 방식의 문제다. 인터넷 공간에서의 논쟁은 본질적으로 부정적인 것이 아니다. 오히려 다양한 의견이 자유롭게 교차하는 민주적 소통의 핵심이다. 그러나 그 방식이 감정적 공격이나 폐쇄적 편향으로 흐를 때 사회는 더 깊은 분열로 치닫는다. 개인과 사회 그리고 플랫폼이 함께 노력할 때 온라인 논쟁은 사회적 통합과 이해를 증진시키는 자산으로 거듭날 수 있다. 디지털 시대 우리는 갈등을 넘는 공존의 대화법을 모색해야 할 때다.